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시입니다. 오늘은 2020년 7월 23일입니다. 빨리 왔죠? <laughs> 7월 안에는 목표했던 법화경, 우리말 법화경전을 모두 다 완독할 수 있을지 빨리빨리 달려야겠다. 매일매일 달려야겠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23 약왕보살 본사품에 대해서 독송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비도 부슬부슬 오는데 우리 재밌는 법화경 이야기로 이 비오는 날 저녁을 촉촉하게 만들어 보자고요. <laughs> 우리말 법화경 묘법연화경 제6권 제23 약왕보살 본사품. 그때 수왕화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약왕보살은 어찌하여 이 사바세계에 자유로이 오고 가며 유의합니까? 세존이시여, 약왕보살에게는 백천만억 나유타수의 상당한 난행과 고행 경력이 있다고 하던데 거룩하신 세존이시여, 부디 그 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설명해 주시옵소서. 그것을 들으면 하늘천신, 용, 귀신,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같이 사람인 듯 하면서 아닌 이들과 다른 세계에서 온 많은 보살들, 그리고 여기에 성문 대중들도 모두 기뻐할 것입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수왕화보살에게 이르셨다. 지난 과거 한량없는 항하 모래알수처럼 많고 많은 오랜 세월 전에 부처님께서 계셨으니 부처님 이름은 일월 정명덕열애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셨느니라. 그 부처님께는 80억의 대보살 마하살들과 72 항하의 모래알에 해당하는 무수한 큰 성문제자들이 있었으니라. 부처님의 수명은 42,000겁이었으며 보살들의 수명도 똑같이 42,000겁이었느니라. 그 세계에는 여인이 없을 뿐만 아니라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등 여러 힘든 곳들이 아예 없었느니라. 땅은 손바닥처럼 평탄한 데다 청보석의 유리로 이루어졌고 보배나무로 우아하게 장엄되었느니라. 보배휘장이 그 위를 덮었거늘 보배꽃 달린 깃발들이 아름답게 드리워졌으며 보배병과 보배향로들이 나라 안에 가득하였느니라. 칠부로 만든 좌대가 나무 밑동마다 하나씩 있었는데 나무 밑에서 좌대까지 거리가 화살 한번 쏘아서 닿을 정도의 거리였느니라. 보배나무 밑에는 보살과 성문들이 전부 앉아 있었고 보배로 지어진 좌대 위에는 각각 100억이나 되는 천신들이 있었느니라. 그 하늘 천신들은 하늘 악기들을 연주하고 일월 정명덕 부처님을 노래 불러 찬탄하며 공양하였느니라.
그때 일월 정명덕 부처님께서는 일체중생 희견보살을 비롯한 여러 보살들과 성문대중들을 위하여 법화경을 설해 주셨느니라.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기꺼이 고행을 감수해가며 일월 정명덕 부처님 법 가운데에서 정진하고 경행하여 일심으로 불도에 전념하였느니라. 그렇게 12,000년 동안 수도한 뒤에 그는 현일채색 신삼매를 얻었느니라. 그 삼매를 얻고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마음으로 크게 환희하여 생각하되, 내가 현일채색 신삼매를 얻은 것은 모두가 이 법화경을 들었기 때문이니 내 이제 마땅히 일월 정명덕 부처님과 법화경에 공양하리라. 이윽고 즉시 현일채색 신삼매에 들어 공중에서 만다라꽃과 마하만다라꽃이 꽃비를 내렸느니라. 그리고 고운 가루로 된 단단한 검은 전단향 가루들이 하늘을 가득 덮은 구름처럼 떼로 몰려와 분분히 날렸느니라. 또 수미산 부근의 바다 이남에서 나는 전단향도 비오듯 내렸는데 그 향의 6g 정도만 해도 무려 사바세계에 상당할 만큼 값비싼 것이었느니라. 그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가지고 부처님께 공양 올렸느니라. 이렇게 공양을 다 마치고 삼매로부터 일어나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가 비록 신통력으로서 부처님께 공양 올리긴 했으나 진짜 육신으로서 공양 올리는 것이 훨씬 더 나으리라. 그래서 온갖 향들인 전단향, 훈육향, 도루바향, 필력가향, 침수향, 교향 등을 먹었느니라. 또 천복화와 여러 꽃들에서 짜는 향유를 1200년 동안이나 마셨느니라. 그런 다음 향유를 몸에 바른 뒤 일월 정명덕 부처님 앞에서 하늘나라 보배옷으로 직접 몸을 감싸고는 여러 향유들을 부어 적셨느니라. 그리고 신통력과 원력으로서 스스로 자기 몸을 태웠으니 그 광명이 80억 항아의 모래알처럼 무량한 세계들을 빠짐없이 환하게 비추었느니라. 이윽고 그 세계들 가운데 계신 모든 부처님들께서 동시에 칭찬하시며 말씀하시되, 장하고 장하도다 선남자여. 이것이야말로 참 정진이며 이것이 진정 부처님께 법공양하는 것이로다. 설사 꽃과 향, 영락, 사르는 향, 가루향, 바르는 향, 하늘나라 비단으로 된 깃발과 일산, 그리고 수미산 부근의 바다 이남에서 나는 값비싼 전단향 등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온갖 물품으로서 공양한다 하더라도 이보다 더 나을 수는 없도다. 가령 국가나 도시, 심지어 처자식까지 보시한다 할지라도 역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도다. 선남자여, 그리하여 이것을 제일 뛰어난 보시라 하니 모든 보시들 중에 가장 존귀하고 최고 으뜸이니라. 이것은 법으로서 모든 여래께 공양하기 때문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뒤 부처님들께서는 각각 말없이 침묵하셨으며 일체중생 희견보살의 몸은 1200년 동안 불탄 다음에야 꺼졌느니라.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이와 같이 법공양으로 목숨을 마친 다음 또다시 일월 정명덕 부처님 나라에 태어났느니라. 곧 그 나라의 정덕왕 집안에 가부좌를 맺은 채 홀연히 화생하였는데 태어나자마자 그 아버지를 위하여 게송으로 말씀드렸느니라. 대양은 이제 마땅히 통촉하소서. 제가 저 부처님 계신 데서 경행하며 정진하여 일체 현재 신삼매를 얻었나니 부지런히 크게 정진하면서 아끼던 몸마저 버리어 세존께 공양 올렸던 것은 위없이 높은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였나이다. 이 게송을 설하고 나서 아버지께 말씀드리기를 일월 정명덕 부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세상에 계십니다. 예전에 저는 그 부처님께 공양드린 뒤 해일체 중생어언 다라니를 얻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법화경의 8백 천만억 나유타, 경가라, 빈바라, 아축바 등 많은 게송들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대양이시여, 저는 이제 부처님께 돌아가 다시 한 번 더 공양 올리겠나이다. 그리고는 곧장 칠보로 만든 좌대에 앉아 허공으로 솟구치니 다라수 나무의 7배나 되도록 높이 올라갔느니라. 이윽고 부처님 계신 곳에 이르러 머리를 숙이고 부처님 발에 절하며 열 손가락을 가지런히 모아 합장한 채 게송으로 부처님을 찬탄하였느니라. 부처님 용암 매우 아름다우시며 부처님 광명 시방세계를 환히 비추시거늘 옛날 옛적에도 제가 공양 올렸었는데 지금 환생하여 다시 친견하게 되었나이다. 그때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이 게송을 마치고 부처님께 사례이기를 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아직 세상에 계시다니 정말 감격스럽기 그지없습니다. 그때 일월 정명덕 부처님께서 일체중생 희견보살에게 이르시었느니라. 선남자여, 내 열반할 때가 이르렀도다. 드디어 멸도할 때가 되었으니 그대는 누울 자리를 좀 마련해다오. 내 오늘 밤에 마땅히 열반에 들리라. 그리고 또 일체중생 희견보살에게 분부하시기를 선남자여, 내 그대에게 불법을 부촉하노라. 그리고 모든 보살들과 큰 성문 제자들 아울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을 그대에게 맡기노라. 또한 삼천대천 세계의 칠보로 된 세계들과 여러 보배나무들과 보배좌대들 그리고 나를 시봉하던 모든 천신들까지 전부 그대에게 부탁하노라. 또한 내가 열반한 뒤에 나올 사리도 그대에게 일임하노니 마땅히 널리 유포시켜 공양하되 응당 수천기의 사리탑을 세우도록 하여라. 이와 같이 일월정명덕 부처님께서는 일체중생 희견보살에게 분부를 다 마치시고 그날 밤 한밤중에 조용히 열반하셨느니라.
그때 일체중생 희견보살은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것을 보고 몹시 슬퍼하며 비감에 젖었느니라. 그렇지만 부처님을 깊이 사모하기에 곧 수미산 부근의 바다 이남에서 나는 귀한 전단나무로 장작더미를 쌓아 부처님 몸에 공양하고 다비하였느니라. 불이 꺼진 다음에는 사리를 거두어서 84,000개의 보배병을 만들어 부처님 사리를 모셨느니라. 그리하여 84,000개의 사리탑을 세웠는데 높이가 무려 범천의 새하늘 세계까지 닿았느니라. 모든 사리탑마다 찰간을 높이 세워 장엄하였고 각종 깃발과 일산들을 드리었으며 보배 풍경들을 수없이 매달았느니라. 그때 일체중생 희견보살이 다시 스스로 생각하되 내가 비록 이렇게 공양을 하기는 했으나 마음이 아직 흡족하지 않도다. 내 이제 마땅히 다시 사리에 공양을 올려야겠다. 이윽고 모든 보살과 큰 성문 제자들 그리고 하늘천신, 용, 야차 등 일체 대중들에게 말하기를 그들도 마땅히 일심으로 사리에 공양할 것을 염원하십시오. 네, 지금 1월 정명덕 부처님의 사리에 공양하겠습니다. 그 말을 마치자마자 부처님의 84,000 사리탑 앞에서 100가지 복으로 장엄된 자기 팔을 직접 태우는데 무려 72,000년 동안이나 태워서 공양하였느니라. 그래서 성문을 구하는 무수한 대중들과 한량없는 아승기 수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구하려는 마음을 내게 하였느니라. 그뿐만 아니라 그들도 전부 현일채색 신삼매에 머물게 하였느니라. 그때 보살들과 하늘천신, 사람, 아수라 등 전부가 그의 팔이 불타 없어진 것을 보고는 걱정하여 슬픔에 젖어 말하되 이 일체의 중생 희견보살님은 우리들의 스승으로서 우리를 교화하시는 분이신데 이제 팔을 태워서 불구가 되어 버리셨으니 어쩌면 좋단 말인가. 그러자 이때 일체중생 희견보살이 대중 가운데서 맹세하기를 내가 두 팔을 버렸으나 앞으로 반드시 부처님의 황금빛 몸을 얻을 것이니라. 만약 이 말이 사실이고 거짓이 아니라면 내 두 팔이 원래대로 되리라. 이렇게 서원을 하자 없어졌던 두 팔이 저절로 회복되었느니라. 이는 보살의 복덕과 지혜가 지극히 순박하고 두터웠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니라. 그때에 삼천대천 온 세계는 여섯 가지로 진동하며 움직였고 하늘에서는 아름다운 보배 꽃비가 내렸느니라. 그리하여 일체 하늘나라 천신들과 사람들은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꼈느니라. 부처님께서 수왕화보살에게 계속 이르시었다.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일체중생 희견보살이 어찌 다른 사람이겠는가? 바로 지금 약왕보살이 그 보살이었느니라.
약왕보살은 이와 같이 한량없는 백천만억 나유타수만큼 수차례나 자기 몸을 버려 보시하였느니라. 수왕화보살이여, 만일 어떤 이가 발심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고자 한다면 능히 손가락을 태우거나 하다못해 발가락 하나라도 태워 부처님 탑에 공양해야 하느니라. 이러한 보시는 국가나 도시 혹은 처자식 그리고 삼천대천 온 세계의 산, 숲, 강, 연못이나 모든 진귀한 보물들로서 공양하는 것보다 훨씬 수승하니라. 만일 또 어떤 사람이 삼천대천 온 세계에 가득 찰 만큼 많은 칠보로서 부처님과 대보살, 벽지불, 아라한에게 공양하였다고 하자. 그렇더라도 그가 얻는 공덕은 이 법화경을 수지한 공덕에는 턱없이 부족하니 심지어 경전의 사구게한 게송만 간직하더라도 훨씬 더 많은 공덕을 얻게 되느니라. 수왕화보살이여, 예를 들어 모든 시내와 개천과 강물 등 여러 물 가운데 바다가 제일 크듯이 이 법화경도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여래께서 말씀하신 경전들 중에 가장 최고로 깊고 위대하느니라. 또 토산, 흑산, 소철이산, 대철이산, 그리고 10가지 보배산 등 여러 산들 중에서 수미산이 제일 높듯이 이 법화경도 또한 그와 같이 모든 경전들 중에서 가장 높으리라. 다시 모든 별 가운데 달이 가장 밝게 빛나듯이 이 법화경도 그와 마찬가지로 천만억 종류의 수많은 경법 중에서 제일 밝게 빛나느니라. 또 태양이 능히 모든 어둠을 몰아내듯이 이 경 또한 그와 같이 좋지 못한 일체 어두움을 파괴할 수 있느니라. 또 모든 작은 왕들 가운데 전륜성왕이 제일 존엄스럽듯이 이 경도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경전들 중에서 가장 존귀하니라. 또 제석천왕이 33천 가운데 왕인 것처럼 이 경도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경전들 가운데 왕이니라. 더욱이 대범천왕이 일체 중생들의 아버지인 것처럼 이 경도 또한 그와 같이 모든 현자들과 성자들, 곧 유학인과 무학인, 그리고 보살 마음을 낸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이니라. 또 일체 범부들 가운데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벽지불이 제일인 것처럼 이 경도 그와 마찬가지로 일체 여래나 보살 혹은 성문이 설한 모든 경법들 중에서 가장 제일이니라. 따라서 이 경전을 받아 지니는 사람도 그와 같이 일체 중생들 중에서 제일이니라. 일체 성문과 벽지불 등 부처님 제자 가운데 보살이 제일이듯이 이 경도 그와 마찬가지로 일체 여러 경법들 중에서 가장 제일이니라. 다시 말해 부처님께서 모든 법의 왕인 것처럼 이 경도 또한 그와 같이 모든 경전들 중에서 왕이니라. 수왕화 보살이여, 이 법화경은 능히 일체 중생들을 구원할 수 있으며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괴로움을 벗어나게 할 수 있느니라.
이 경은 능히 일체 중생들을 크게 이익되게 하고 그 소원을 만족시켜 주나니 마치 맑고 시원한 못이 목마른 자들을 모두 충족시켜 주는 것과 같으니라. 또 추위에 떠는 자가 따뜻한 불을 얻는 경우와 같고 벌거벗은 자가 옷을 얻은 것과도 같으니라. 장사하는 사람이 물주를 얻은 것과 같을 뿐더러 어린아이가 어머니를 찾은 것과도 매한가지이니라. 또 강물을 건너려는데 배를 얻은 것과 같고 병자가 의원을 만난 것과 같으며 어둠 속에서 등불을 찾는 것도 다름이 없느니라. 뿐만 아니라 가난한 이가 보배를 발견한 경우와 같고 백성이 훌륭한 지도자를 만난 것과 마찬가지이며 무역하는 상인이 바다를 만난 것과 같고 횃불이 어둠을 없애는 것과 진배 없느니라. 이 법화경도 그와 마찬가지로 능히 중생들로 하여금 온갖 괴로움과 모든 질병들을 낫게 하고 일체 생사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그리하여 만약 어떤 사람이 이 법화경을 듣고 직접 쓰거나 남을 시켜서 쓰게 한다면 그가 얻은 공덕은 부처님의 지혜로 수량을 헤아리더라도 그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많으리라. 더욱이 이 경을 쓰고는 꽃과 향, 영락, 사르는 향, 가루향, 바르는 향, 깃발, 일산, 의복, 그리고 각종 등불인 소등, 유등과 여러 향유 등에 속하는 천복유등, 수만나 유등, 바라라 유등, 바리사가 유등, 라바마리 유등의 온갖 등불들로 공양한다면 얻게 되는 공덕이 또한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으리라. 수왕화보살이여, 만약 누군가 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듣는다면 그 또한 한량없고 끝없는 공덕이 있으리라. 만약 어떤 여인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듣고 능히 받아 지닌다면 여자 몸을 마친 뒤에 다시는 여자로 태어나지 않으리라. 만약 여래가 열반에 들고 나서 마지막 500년의 말법세상 중에 어떤 여인이든 이 경전을 듣고 경의 말씀대로 수행한다면 여기 이 세상에서 목숨을 마친 다음에는 곧 안락세계에 가서 태어나리라. 그 세계는 아미타 부처님께서 대보살들에게 빙 둘러싸여 계신 곳으로 그 여인은 연꽃 속의 보배자리 위에 다소곳이 태어나리라. 그리하여 더 이상 탐욕으로 인해 괴로움을 당하거나 성냄과 어리석음으로 몸부림치며 아파하는 일이 없으리라. 뿐만 아니라 다시는 교만과 질투 등 여러 번뇌들에 의해 상처 입지 않으리라. 도리어 극락세계에 태어나자마자 보살의 신통력을 얻고 무생법인을 체득하게 되리라. 그 진리를 깨닫고 나면 눈이 청정해지리니 청정해진 눈으로서 700만 2천억 나유타 항아의 모래알처럼 무수히 많은 부처님 여래를 친견하리라. 그 순간 저 멀리 모든 부처님들께서 일제히 그를 칭찬하여 말씀하시리니 착하고 착하도다 선남자여. 그대가 석가모니 부처님 법 가운데에서 법화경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깊이 생각해서 남을 위해 설명해주고 얻은 복덕은 한없이 넓고 크고 끝이 없어서 불도로 태울 수 없고 물로도 쓸어버릴 수 없느니라. 그대의 공덕은 천분의 부처님들께서 모두 함께 말씀하신다 해도 능히 다 말씀하실 수 없을 정도니라. 지금 그대는 이미 모든 마군들을 물리친 것이며 생사번뇌의 군대를 모조리 근절시킨 것이고 그 밖의 다른 원수와 적군들마저 남김없이 전멸시킨 셈이니라. 선남자여, 백천분의 부처님들께서 모든 신통력으로 일제히 그대를 수호하시리니 일체세간의 하늘천신과 사람 가운데에서 어느 누구도 그대와 견줄 만한 자가 없으리라. 오직 여래를 제외하고는 모든 성문과 벽지불, 심지어 보살의 지혜와 선정으로도 그대와 견줄 만한 이는 아무도 없으리라. 수왕화 보살이여, 이 경전 말씀대로 수행하는 보살은 이와 같은 공덕과 지혜의 힘을 성취하게 되느니라. 만약 누군가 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듣고 능히 따라하며 기뻐하며 찬탄한다면 그 사람은 현세에서부터 당장 입에서는 항상 청련화의 맑은 향기가 나오게 되리라. 그리고 몸이 터일 구멍에서는 늘 우두전단의 그윽한 향내가 풍겨 나오리니 그의 공덕은 방금 위에서 말한 대로 한량 없으리라. 그러므로 수왕화 보살이여, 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그대에게 부촉하노니 네 열반한 뒤 마지막 500년의 말법세상 동안에도 널리 사바세계에 유포시켜 소실되지 않도록 하여라. 그리하여 악마와 그의 권속들, 여러 하늘천신, 용, 야차, 구반다 귀신들 따위들이 감히 틈을 타지 못하게 하여라. 수왕화 보살이여, 그대는 마땅히 신통력으로서 이 경을 수호해야 하느니라. 왜냐하면 이 경은 사바세계 사람들의 병에 좋은 약이 되기 때문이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병에 걸렸다가도 이 경을 듣게 되면 병이 곧 사라질 뿐만 아니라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으리라. 수왕화 보살이여, 그대가 만약 이 경을 수지하는 사람을 보거든 마땅히 청련화에 고운 향가루를 가득 채워서 그 사람 머리 위에다 뿌리며 공양하도록 하여라. 그리고 다 뿌린 다음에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여라. 이 사람은 머지않아 반드시 풀을 깔고 도량에 앉아 모든 마군들을 조복하리라. 그리고는 마땅히 법소라를 불며 큰 법고를 쳐서 모든 중생들을 생로병사의 깊은 바다로부터 건져내리라. 따라서 불도를 구하는 자는 법화경을 수지하는 사람을 보게 되면 응당 이와 같이 공경하는 마음을 내어야 하느니라.
부처님께서 이 약왕보살 본사품을 설하셨을 때에 84,000 보살들이 해일체중생 어언 다라니를 얻었다. 다보 여래께서도 보배탑 속에서 수왕화 보살을 칭찬하셨다. 장하고 장하도다 수왕화 보살이여, 그대는 불가사의한 큰 공덕을 성취하였도다. 이렇게 큰 일을 석가모니 부처님께 여쭈어서 한량없는 일체 중생들을 이롭게 하였으니 참으로 기특하도다. 오! 여기까지 제23 약왕보살 본사품이었습니다. 뭔가 아직 제가 신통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글을 읽는 순간 위임을 받은 기분입니다. <laughs> 법화경을 수지하는 자에게는 이제 청정한 이런 기운을 준다는 글인 것 같이 저는 해석이 되는데요. 매일매일 정진을 하고 있고 특히 7월에는 꾸준한 정진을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용맹정진을 하면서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이 피부도 좋아지고 저 지금 화장 안 했거든요. 입술만 발랐어요. 근데 이 피부 좋은 것도 그렇고 기분도 그렇고 눈도 되게 맑아지고 하는 게 정말 정진 덕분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오전에 기도하고 법화경전 읽고 하면서 내 마음의 생명력이 깨끗해지니까 그게 겉으로 이렇게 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4년 전에 알았던 언니를 다시 보게 되었는데 그때는 친한 사이가 아니었어요. 4년 전에 저를 이렇게 기억하더라고요. 밤새 술 먹고 얼굴 빨개져가지고 눈에 실핏줄은 다 터지고 남욕을 하고 있는 저를 보고 피해야겠다고 생각을 하셨대요. 그런데 4년 후에 너무 달라진 저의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법화경에 다시 정진을 한 지 3년 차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시죠? 저는 개과천선의 아이콘이라는 거. <laughs> 진짜 저도 과거를 생각해보면은 왜 그랬나 싶어요, 사실. 그런데 과거보다 현재가 더 중요하니까요. 이렇게 매일매일 정진해 나가면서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수련하고 나보다 타를 생각하고 등불을 밝혀줘서 내 길까지 덩달아 밝아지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자행화타 매일매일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서울은 장마가 시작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날은 어두컴컴하고 혹시나 날씨에 또 우울한 분들 계실까봐 걱정이 되는데요. 모든 환경은 그런 것 같아요.
다 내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고. 내 마음이 건강하고 내 정신이 건강하면 이런 어두운 날도 촉촉하고 든든한 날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항상 첫 번째로 마음을 잘 단단하게 만들 수 있도록, 건강한 생명력을 지닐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합시다. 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평화와 일체 중생의 행복을 위하여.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정말 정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